SNS 과의존이 정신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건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예전에는 SNS를 거의 사용하지 않았는데 요즘은 스마트폰을 계속 만지작거리고 SNS를 확인하지 않으면 불안해지는 느낌이 들어요.
너 예전에도 많이 했어.
초등학교 때는 별로 안 했어.
그래, 안 했나 보다.
저도 그런 것 같아요. SNS 확인한 지 1분밖에 안 됐는데 또 보게 되더라고요.
저는 불안감뿐만 아니라 SNS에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. 자꾸만 내 모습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SNS에 게시된 다른 사람들의 활동을 보면서 자꾸만 나랑 비교하게 되고 얘는 이렇게 이쁘고 행복해 보이는데 나는 왜 이렇지 생각도 하는 경우가 많아졌어요.
그래서 요즘은 자존감이 정말 바닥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멋져 보이려고 필터도 엄청 쓰고 일부러 행복해 보이려고 사진을 찍어서 SNS에 올리고 또 그게 어떤 반응인지 확인하는 것 같아요.
맞아. 필터 너무 써, 너는.
나한테 왜 그래?
맞아요. SNS에 게시된 다른 사람들의 활동을 보면서 자꾸만 나랑 비교하게 되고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많아졌어요.
그래서 점점 나는 SNS에 올린 글에 달리는 댓글이랑 좋아요에 엄청 신경 많이 쓰는 것 같아.
맞아. 너 그래서 댓글 달기 금지하고 좋아요도 숨기게 해놨구나.
맞아. 내가 자꾸 거기에 집착하고 있더라고.
나는 나름 이쁘다고 생각해서 올린 셀카인데 좋아요가 안 눌리면 지워서 다시 보정해서 올릴 때도 있어.
근데 너무 심해.
안 그러면 좋아요를 안 눌러주는데 어떡해.
이런 것도 정신건강과 관련이 있는 건가요?
맞아. 우리 오빠가 고등학교 다닐 땐 집 앞 슈퍼에 가는데도 머리에 왁스를 바르지 않으면 안 나갔거든? 근데 성인 되고 나서는 양치도 안 하고 나갈 때도 많아.
너네 오빠만 그런 거 아니고?
아니야. 우리 언니도 요즘은 렌즈도 안 끼고 두꺼운 뿔테 안경만 쓰고 다니더라고.
너네 언니 인정이지. 무섭잖아.
그렇지.
너 아까 화낸 것도 <laughs> 편도체가 예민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.
혹시 여러분들 중에는 사람이랑 마주보고 대화하는 게 불편한 친구가 있나요?
오, 저요.
어떤 부분이 어려웠나요?
앞에 있는 사람이 물어보는 거에 생각할 시간 없이 바로 대답하기가 무서운 것 같아요. 내가 대답한 게 잘못된 말이라서 앞에 있는 사람이 비웃을 것 같기도 하고.
저는 앞에 사람이 말하고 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SNS에서는 이모티콘을 보내거나 짤을 보내서 반응할 수 있는데 현실에서는 그럴 수 없잖아요.
맞아요. 예, 그래서 리액션하기 애매할 땐 이모티콘 표정이나 모양 얼굴로 따라해요. 그럴 때 진짜 별론데.
이런 거?
저는 통화하는 게 무서워요. 아까 지선이가 말한 것 같이 SNS 대화는 생각하고 정리해서 말할 수 있는데 통화는 그게 안 되니까 자꾸 더듬는 것 같고 그래서 내가 바보처럼 보이는 것 같아서 무서워요.
너 근데 바보처럼 안 보여. 무서워 보여.
여러분들은 하루에 얼마나 부모님과 마주 앉아서 대화하나요?
음,
엄마 아빠랑 밖에 있을 때 스마트폰으로 대화하는 거 말고는 집에서 마주보고 대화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.
저도 거의 부모님과 얼굴 마주보고 대화한 기억이 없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SNS로 대화하면서는 내 표정을 신경 쓸 필요가 없는데 실제로 대화할 때는 앞에 있는 사람이 내 표정을 계속 보고 있으니까 너무 불편해요. 어떤 표정으로 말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.
또한 SNS에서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편하게 표현하고 필터링된 이미지를 공유할 수 있어서 대면 커뮤니케이션보다 더 안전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실제 대면 상황에서는 자신을 노출하고 적절하게 대응해야 하는 부담이 생길 수 있습니다.
아이, 맞아요. 저는 이 부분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정리할 시간 없이 바로바로 해야 하는 대화는 너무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.
저는 가끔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몰라서 당황할 때가 있어요. 그럼 막 허둥지둥 벽면처럼 대답하고 그런 내 모습을 보면서 더 겁나는 것 같아요.
그런데 걱정되긴 해요. 나중에 어른이 되고 회사도 다니고 하면 SNS에서만 대화할 수는 없는데 벌써부터 겁이 나요.
혹시 이런 상태를 고치지 않고 계속 놔두면 어떻게 되나요?
여러분, 은둔형 외톨이라고 들어본 적 있나요?
아, 들어본 적 있어요. 예전에 뉴스에서 은둔형 외톨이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본 것 같아요.
뉴스도 봐?
그럼 이제 중학생인걸?
저는 일본 드라마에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. 한 여름에 창문을 열고 밖을 보던 주인공이 지난해 겨울 마지막 외출할 때를 회상하는 장면이 기억나요.
네, 맞습니다. 은둔형 외톨이는 집 밖으로 나오지 않고 고립된 생활을 자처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. 이런 사람들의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앞서 우리가 말했던 대면 커뮤니케이션의 어려움으로 은둔형 외톨이가 될 수 있습니다.
와, 큰일 났는데?
충동조절 장애 은둔형 외톨이라니.
우리가 그렇다는 건 아니잖아, 아직은.
맞아요. 여러분들은 아직 어리고 충분히 개선될 수 있어요.
그럼 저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매일 일정한 시간 동안만 SNS를 사용하도록 스스로 제한을 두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하루에 30분만 SNS를 사용하고 그 이후로는 다른 활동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.
30분이요?
나는 아침에 학교 가면서 30분 다 하겠는데?
처음부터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니잖아. 아니, 점차 줄여가라고 말씀해주신 거야.
네, 맞습니다. 하루아침에 바뀌면 실패할 확률이 높으니 점차 줄여갈 수 있도록 노력해봅시다.
저번에 학교에서 SNS 과의존 관련 교육 영상을 봤었는데 타이머를 활용해서 시간을 설정하고 스스로 제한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배웠어요.
맞습니다. 무엇보다 스스로 문제를 인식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은 문제에 대해서 알았으니 개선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네. 또 어떤 방법이 있어요?
오프라인 시간을 확보하고 SNS 외에 다른 활동을 찾아서 해보는 방법이 있습니다. 운동이나 그림, 자전거 등 SNS가 아닌 오프라인에서의 활동을 통해 SNS에 대한 의존을 낮출 수 있습니다.
초등학교 때는 자전거 타는 거 좋아했는데 중학교 와서 한 번도 탄 적이 없네. 내일 자전거 타러 갈래?
너 보조바퀴 뗐어?
진짜 죽는다.
나는 한 달 전에 읽다가 그만둔 책을 읽어야겠어.
오늘 SNS 과의존으로 인한 폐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?
저는 SNS 과의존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과의존인 부분도 어느 정도 있다는 걸 알게 된 시간 같아요. 뉴스나 기사에서 볼 땐 내 이야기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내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SNS 사용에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
저는 제가 남들의 시선을 얼마나 많이 신경을 쓰는지 알게 된 것 같아요. 남들의 시선에 맞추기 위해 내 시간을 많이 사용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고 그렇게 허비된 내 시간이 조금 아까웠어요. 오늘을 통해서 제 편도체가 조금은 무뎌진 것 같아요.
오, 똑똑해 보였어.
저는 전화나 실제로 사람들과 대화하는 게 어려웠던 걸 성격 탓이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그동안 SNS 안에서의 대화 방법에 익숙해진 탓이라는 걸 알게 되어서 좋았어요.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 고민했는데 원인을 알았으니까 이제 노력해 보려고요.
안녕.
안녕.